안녕하세요. 메타버스 여행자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오큘러스가 공개한 게이머 segmentation 리서치 자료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tory Seeker 그룹입니다. 이 그룹은 스토리, 아트, 탐험 등 예술로서의 게임을 좋아하고 게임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분야 전반에 관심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이알은 특히 몰입감 넘치는 새로운 세계와 스토리 경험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그룹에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 같은데요. 이 그룹에게 브이알이 어필하려면 알피지, 판타지 내러티브 장르의 작품들이 어떻게 현실과 전혀 다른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지에 대해 강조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들은 전체 게이머 중 가장 많은 수치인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의 남녀 모두가 골고루 분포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게임과 기기를 구매할 때 리뷰를 가장 많이 신경 쓰며 캐릭터나 스토리가 뛰어난 게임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브이알이 주류 플랫폼이 되고 합리적인 가격이 될 때까지는 브이알 구매를 망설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주로 퍼즐, 알피지, 보드게임 등 솔로 게임을 즐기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브이알이 이들의 게임 성향에 어느 정도 부합하다고 느끼지만 아직 기술이 이들이 원하는 수준만큼 도달하지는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브이알 기계를 가지고 있으며 이십구 퍼센트 정도가 미래의 브이알 기기를 구매할 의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브이알 기기 구매에 회의적이지만 브이알 기술 발전에 따라 매력적인 스토리 경험을 제공하는 콘텐츠가 많아진다면 이들은 빠르게 브이알에 적응할 수 있는 그룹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벤치 플레이어입니다. 이들은 캐주얼 게임을 주로 플레이하고 브이알에는 큰 관심이 없는 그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전체 게이머 중 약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주로 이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 사이의 남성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평균 게이머들에 비해 적은 소비를 하며 친구들과 다시금 만나 플레이하거나 과거에 했던 게임을 플레이하는 정도에 그친다고 합니다. 이들은 주로 여가 시간에 게임을 플레이하며 얼리 어답터에는 해당하지 않는 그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다른 사람들이 먼저 시도해보는 것을 본 후에 그 반응을 보고 결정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오히려 브이알의 고립성에 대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룹이라고 하는데요. 브이알이 주류 플랫폼이 되고 시장이 충분히 자리를 잡게 된다면 브이알에 관심을 갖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는 Time Passer입니다. 모든 게이머 중에 가장 캐주얼한 게이머들에 속하며 주로 모바일 기기에서 시간을 때우기 위한 용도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그룹입니다. 게임에서의 승패에는 큰 관심이 없고 본인의 게임 스킬이나 즐거움을 위해서 플레이하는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전체 게이머 중 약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주로 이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 사이의 여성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주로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하기 때문에 브이알의 타겟으로 보기는 힘들고 이들에게 브이알이라는 새로운 기술은 이해하고 즐기기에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드는 활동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특히 브이알이 멀미를 유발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커서 쉽게 플레이하기 어려워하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총 일곱 가지의 게이머 그룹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VR 개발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에게도 VR 및 미래의 메타버스의 사용자 행동 패턴에 대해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의미 있는 자료라고 생각됩니다. 더 자세한 설명 및 자료는 전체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올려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체 자료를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